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저 선생님 기운 없으신 것 같아서.
왜 이래? 아니야, 괜찮아. 참을만해. 참을만해. 죽게 하겠어?
네? 아, 오늘 어떤 한 분 걸 진행할 건데, 이분을 옛날에 궁합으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몰라. 그거 어떻게 알아? 영상이 몇백 개인데 그걸 어떻게 알아 다.
오늘은 이분 단독 걸로 볼게요.
줘봐. 내가 옛날에 봤었다고?
네네, 궁합으로. 정보는 여기까지 드릴게요.
누군지 몰라.
아, 이분이 어떤 분인지. 왜요?
정신이 좀 이상하다.
정신이?
압박감, 두려움, 공황장애, 우울증, 사인 대인기피증.
다 갖고 있어요?
안 좋아. 올해 9수 3대도 걸렸는데, 자, 사람들이랑 유대 관계가 누구처럼 안 맞는 사람이 아니야. 사람들을 딱 봤을 때 누구랑 유대관계가 있어요. 누구처럼 유대관계가 만나지가 않다. 1번 하나. 두 번째, 혼자 있는 걸 더 좋아한다. 2번 하나. 세 번째는 조용한 사람이다. 3번 하나. 네 번째는 하나가 있다면은 이거를 우리가 보면은 막 망상 생각하는 것만 있잖아. 말 그대로. 그게 좀 있어. 좋진 않아.
좋지 않아요?
뭐. 그리고 올해 망치일 수도 있고, 또 9수에다가 몸도 안 좋고. 이거 잘못하면은, 근데 이분이 그런 건 있다. 내가 뭔가를 도전하는 걸 좋아하는 건 있어. 이거는, 자, 이분이 팔자에 손재주는 있다. 그림을 그리던, 아니면 손을 뭘 만지는 거든, 꽃꽂이던, 뭐든 손에 대한 재주는 있어. 근데 이분 자체가 옛날 때는 어떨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간에 내가 중요한 건 뭐냐면 이분 자체가 운때가 좋지 않고, 자, 우울증에다가 대인기피증에다가 혼자 있는 걸 되게 좋아하고, 따지면 주위에 사람이 이렇게 많아야 되는데 일상에 지금 똑같이 변동은 지금 아직까지는 없어. 변동은. 뭔지 알겠어? 알겠어? 변동이 없다는 건 뭐냐면은 아직까지는 뭐 확 올라와 이런 거 없어. 그냥 받쳐주는 운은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거는 정신적으로 불안한 게 있고 초조한 거, 사람 유대관계가 좋진 않아. 또 세 번째는 낯을 많이 가려. 잘못하면 외국 가려고 하겠다, 이 사람.
외국?
외국 갈 수도 있어.
힘들어서 나가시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많아.
이분 자체는 상상력이 되게 풍부한 사람이야, 원래.
음.
자, 손을 그리면은 그림을 그리던 아니면 내가 뭔가 취미를 만들던 그게 내 유일한 낙이야. 그리고 또 이 사람 자체는 열심히 산다고 하지만 몸이 항상 매일매일 좀 많이 처지는 게 많아.
예술가의 기질을 좀 가졌네요. 상상력, 어, 상상력.
없다 이야기하는 있긴 있어. 없진 않아. 내가 뭐 스케치를 그림을 그리던 내가 손을 뭘 만들 그건 있어 대신에.
음,
근데 열심히는 사는 건 있지만 하나가 있다면은 내가 보이는 건 많이 피곤하다.
음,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많이 피곤한 것도 있고, 자, 피곤한 것도 있고 해결할 것도 있고 정신세계가 봤을 때는 좀 힘들다.
음,
또 두 번째, 네 번째는 어디에는 기댈 공간이 없다.
음,
우울증도 있다. 대인기피증, 사람 유대관계가 좋지, 대인기피증이 완전한 건 아니지만 누구나 사람은 유대관계가 좋지가 않아. 혼자가 편하다는 거지. 또 낯도 가리고 우리가 보면 직업이 뭔지를 모르게 사람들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어쩌고 얼리고 이러는데 그게 많지가 않아.
음,
그리고 웃음이 많아야 되는데 주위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하나 있다면은 나는 항상 꼬리를 숨겨야 되니까 말 그대로.
어,
이해했지? 외로운 사주 갖고 있다는 거지. 기복도 되게 많고 외로운 사주를 갖고 있고, 또 두 번째는 하나가 있다면 이분 자체가 내가 아니면 마음이 허전하고 기댈 공간이 없다. 또 우울하다. 말 그대로.
음.
사람을 만나면 사람은 대관계 이렇게 이어질 거예요. 근데 이분은 그림을 그리던 강아지를 어울리던 그림을 그리던 어째 내 생의 패턴은 사람이 아닌 그림이든 강아지라는 거지.
오, <laughs> 이분 강아지 엄청 좋아하고.
이거 말했잖아. 사람이든 강아지든.
음,
그게 내 유일한 내 벗이고 유일한 저거라는 거지.
네. 아, 이분이, 음,
근데 외국 흘러갈 수 있어, 이분.
저기 구혜선 씨예요, 구혜선 씨.
아, 나 옛날에 봤었어.
네, 그쵸.
응.
안재현 씨랑 같이.
지금 어떻게, 날 무슨 사건 났어, 지금?
아니,
운 안 좋아.
이혼하고 조금 그때 당시에 증거물로 제출했던 것들이 뭐 증언한 것들, 구혜선 씨 측에서 냈던 것들이 거짓으로 뭐 판명됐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여쭤보는,
무슨 증거물? 응. 응. 그 말했잖아. 심적으로 힘들고, 마음적으로 힘들고. 방송에 나왔을 때 이 사람이 하나 어떤지 봐봐. 이 사람 연예인 프레, 예능 프레 나온 적이 있어?
그,
얼마나 됐는데? 그래.
거의 없어요.
낯을 가린다니까?
음.
패턴이 똑같아. 그 내가 말했잖아. 동물을 내가 매니면 내 친구고, 또 두 번째 그림을 그리던 내가 뭐냐면 꽃꽂이를 하던 모든 소외된 재주는 있어, 이분이.
그림 엄청 잘 그리던데.
잘은 몰라. 아까 나한테 예술 물어봤었지.
예.
있어. 근데 외국으로 흘러갈 수가 있다, 이분?
어.
응? 외국으로 흘러갈 수가 있어.
어쨌든 한 번 이혼했잖아요.
다 끝난 거야, 이혼이?
그렇죠. 어쨌든 이혼은 한 거니까.
응.
근데 또 재혼도 하고 그러나요? 다른 분이랑.
이분? 오. 근데 지금 정신적으로 안 좋다. 많이 안 좋다.
많이 안 좋아.
어,
자, 우리가 사람이 있으면은 사람들이랑 내가 이야기를 대화를 해야 돼. 벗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닌 다른 쪽으로 유대관계가 많지가 않고 낯도 많이 가린다는 거지.
음,
사람이 되면 사람이랑 대화를 하고 유대관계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
응? 근데 이분은 원래 조용조용한 사람이고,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낯을 많이 가린다고.
음,
근데 아까 만약 예술 얘기했지. 아티스트 이런 거. 없진 않아.
음.
근데 외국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다는 거지. 그게 내년.
내년에?
몇 월 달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것보다 외국에 나가는 게 또 더 좋은가요?
잠깐만.
이분한테?
이분 옛날에 외국에 있지 않았었어?
왔다 갔다 해서 학교도 다니고, 네.
그리고 오래 있었잖아. 그래. 내년에 또 있다고.
어,
그게 있다니까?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
네.